십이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정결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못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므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갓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열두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은 긴 여호수아서의 여정이 마무리되는 장면입니다. 전쟁의 이야기도 땅의 분배도 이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결산의 자리에서 성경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 한 구절은 여호수아서 전체의 요약이며 신앙의 핵심 고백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서도 때로는 약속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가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 은혜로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레위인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의 대부분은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사십팔 개의 성읍과 그 목초지 목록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지루한 행정 기록처럼 보이지만요, 이 안에는 깊은 감동이 숨어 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다른 지파처럼 땅의 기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분리된 자들이었기에 기업은 여호와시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각 지파의 땅 속에 흩어지게 하심으로써 오히려 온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불씨로 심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이 남들보다 덜 가진 듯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잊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전할 자로 세상 속에 파송하신 것입니다. 레위인처럼 흩어져 있는 우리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예배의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하신 안식을 주셨습니다. 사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다. 이스라엘은 오랜 광야의 고난과 전쟁의 시간을 지나 드디어 안식을 누립니다.
이 안식은 단지 전쟁이 멈춘 평화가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마음의 쉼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싸움은 끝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내면의 안식은 그 모든 상황을 이깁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 쉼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 우리의 영혼이 안식을 경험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모두 이루십니다. 마지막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도 남음이 없이 얼마나 강력한 표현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에 오차가 없다는 선언입니다. 인간의 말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교회에, 삶에 주신 약속이 있습니까? 때로는 시간이 걸릴지라도 이스라엘처럼 결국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젠가가 아니라 반드시입니다. 여호수아서의 마지막은 전쟁의 종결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의 찬양으로 끝이 납니다. 그분은 레위인을 잊지 않으셨고 안식을 주셨으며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근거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의 자리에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제 인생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남음이 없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삶 가운데도 완전한 평안과 성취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복된 하루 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도 남김없이 이루셨던 주님, 우리의 삶에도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게 하시고 광야 같은 현실 속에서도 주님이 예비하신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레위인처럼 주님이 보내신 자리마다 예배의 향기를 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약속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음.